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전문가 최강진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무료 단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퍼스텍이죠. 칠 점 영팔 퍼센트에 이백사십오만 원 수익을 안겨다 줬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자, 단타라고 문자 주시고요. 제가 종목 보내드리면 시초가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퍼스텍 보시겠습니다. 자, 퍼스텍은요, 삼성전자가 로봇 관련해서 엠앤에이 인수 합병에 나설 가능성이 주목을 받자 로봇 관련주인 퍼스텍이 바로 수혜주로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퍼스텍은요, 국가방위산업체로 다양한 분야에서 로봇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업체인데요. 이와 같이 삼성과 같은 대형 회사 관련 수혜주는요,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매의 눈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N자 파동으로 자, 호재 소식과 함께 막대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오늘도 큰 거래량을 확인한 후 제가 이때죠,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오늘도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퍼스텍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제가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그냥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삼삼삼 단기 스윙 이벤트가 있습니다. 오늘 사면 삼 일 안에 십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스윙 종목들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엔 코오롱 종목 추천드렸고요. 일월 오일부터 지금까지 바닥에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수익 보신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삼삼삼만 보내주시면요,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제가 삼 일 안에 오를 수 있는 종목 무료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삼삼삼만 자, 문자 보내주세요. 자, 비덴트 오늘 종목 분석을 해볼 텐데요. 장중에는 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자, 시가 아래의 가격대인 일 점 삼사 퍼센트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지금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자, 그나마 큰 하락폭은 자, 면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을 한번 보시면요, 오천이백만 원대로 지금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시황 자체가 지금 에프오엠씨, 자, 금리 인상 발표로 인해 자, 시황 자체가 모든 시중 돈이, 돈이 자, 은행 쪽으로 다시 흘러 들어가면서 저, 그죠? 자, 은행으로 흘러 들어가면서 지금 시중에 있는 돈들이 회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투심이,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있다. 자, 이러한 여파로 인해서 코인과 같은 자, 자산들이 주식도 마찬가지로 자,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흐름이다. 그래서 자, 다시 차트를 가보시면요. 결국에는 이러한 하락 흐름은 당분간은 꺾이기 어렵다. 자, 꺾이기 어렵다라고 보시면서 접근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상황성에는 우리가 노려야 될 부분이 바로 기술적 반등인데요. 자, 이렇게 기술적 반등은 바로 이 지지선, 자, 만 구천 원대를 자, 깨지지 않고 다시 한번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여기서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변곡이 될지에 대한 자, 의문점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비덴트는 빗썸의 최대 주주죠. 바로 가상거래소의 최대 주주입니다. 자, 그러한 최대 주주 비덴트가 지금 코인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주기는 어렵기 때문에 지금 순간에는 코인이 떨어져도 어느 정도 방어를 했다라고 해석은 할 수 있지만요. 자, 다음 주 되면요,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는 그러한 패턴입니다. 제가 처음에 저한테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문자 주신 분들한테 오늘 반등이 살짝 나올 수도 있지만 하지만 만 칠천백 원까지 내려올 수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는 좀 버텨줄 필요가 있다. 자, 왜냐? 바로 전환사채 물량이 일월 칠일에 풀리게 돼 있었는데요. 오늘이죠. 하지만 전환사채는요, 실제로는 언제죠? 일월 칠일보다 이 거래일 영업일 앞에서 자, 처분이 가능합니다. 자, 이 거래일 앞이람은 바로 일월 오일부터인데요. 자, 일월 오일을 보시면요, 어떻게 됐죠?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때 어떤 물량이 던져졌냐면 바로 삼백오십억, 자, 삼백오십억의 물량이 던져진 건데요. 지금 보시면 이백오십억 그리고 백억 원에 대한 돈을 칠천원의 전환가액으로 언제부터? 일월 칠일부터 상장을 하면서 전환 청구를 했는데요. 전환사채에 대한. 그래서 일월 오일 이 거래일 앞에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십이 퍼센트나 되는 하락을 보여줬다. 그리고 그의 여파로 계속해서 하락 추세, 시장의 시황과 함께 떨어지고 있다라는 점을 전체적으로 묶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이게 바로 분석이고요. 그래서 지금 더 세밀하게 보시면요, 결국 칠천팔십칠 원의 가격으로 일월 오일, 자, 일월 오일 기준으로 이만 이천삼백억 원 주가를 삼백오십억 원, 자, 계산을 했을 때, 자, 사채권은 칠백육십이억 원이라는 차익이 발생이 됩니다. 자, 차익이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천백십칠억 원이라는 돈이 시장에 풀리게 되는데요. 이때 당시 자, 시총이 거의 일조에 가까웠으니까요. 십 퍼센트 이상이 빠졌다. 맞죠? 아까 십 퍼센트까지 빠졌다고 했으니까 거의 일맥상통한 흐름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악재들이 지금은 좀 소멸이 됐다라고 지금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남은 거는 뭐다? 바로 에프오엠씨가 주장하는 금리 인상에 따른 시황이 언제 다시 회복을 할지, 자, 반등을 할지에 대한 상황을 봐야 되는데요. 보통 일 분기, 자, 일 차 삼월달 금리 인상이 되면요, 이 차 때는 이러한 악재를 자, 소화를 하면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패턴으로 흘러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사, 오, 유월, 칠월까지는 자, 버텨야 된다는 말로 해석을 할 수 있지만요, 분명히 이러한 하락이 온다면요, 기술적으로 자, 반등이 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반등의 때마다 자, 매매 타점대로 그리고 목표가 기반으로 여러분들 탈출 시나리오를 잡으시면서 수익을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은 무리하게 들어올 때가 아니고요. 이렇게 물리신 분들도 자, 평단을 자, 지지선 만 칠천백 원이나 이런 접근선에서 떨어질 때마다 평단을 좀 낮추면서 여러분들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목표가 제시 드리고요. 그리고 매매 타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제 개인 번호니까요. 숫자 오만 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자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는 평단, 평단가 자 맞추어서 제가 일 차, 이 차, 삼 차 매매 시나리오까지 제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기회 있을 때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종목명 그리고 평단까지 제가 주시면요, 여러분들께 자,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이러한 어려운 시황 속에서 자, 주식시장 너무 힘드시잖아요. 자, 같이 이겨내자고요. 아시겠죠? 저만 살아남지 않습니다. 저는 최강진 전문가 다수의 실전 투자 자, 입상의 경력으로 여러분들 시장을 읽는 흐름에 눈을 가진 자, 최강진 전문가가 여러분들과 함께 자, 생존을 하기 위한 그러한 저의 노하우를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저하지 마시고요. 자, 지금 핸드폰 여시고 숫자 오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궁금하신 점, 그리고 비덴트 관련돼서 자, 비덴트 또는 숫자 오 쓰시고 궁금하신 점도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잘 대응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바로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비덴트 얼마나 좋은 재료입니까? 자, 빗썸 거래소에서 금융위로, 금융위에서 정식 승인을 받은 우리나라의 일 등 코인 거래소고요. 그리고 가상화폐까지 과세가 유예 일 년이 됐기 때문에 지금 얼마나 돈을 벌기 좋은 그러한 타이밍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잠시 시황에서 밀릴 뿐이지 자, 반등은 분명히 온다. 그래서 시장의 동향과 시황을 파악해서 여러분 매매 타점과 그래서 꼭 목표가가 설정이 돼 있으셔야 합니다. 자, 아시겠죠? 그런 부분까지 제가 다 여러분들과 코칭을 해드릴 테니까요. 혼자 하지 마시고요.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메타버스와 엔에프티 사업까지 진출을 했고, 그리고 자, 엔에프티 수수료 바로 업비트에서 엔에프티 작품들을 자, 이렇게 경매로 붙이면서 수수료를 먹죠. 자, 여기에 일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자, 그만큼 수익 채널을 다각화시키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자, 비덴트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재료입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들도 이러한 비덴트의 투자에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무조건 돈이 몰리면요, 주가와 그리고 시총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따른 흐름에 같이 자, 편승하셔서 탑승하셔서 여러분들 탑승 열차 꼭 수익 열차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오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최강진 전문가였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